8절에 저 구름같이 비둘기가 그 보금자리로 날아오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뇨? 이 이사야서는 지금부터 몇 년 전에 기록했다고 했습니까? 지금부터 2600년 전에 기록한 말씀입니다. 또 한 가지 누가 아시거든 대답하십시오. 비행기가 나온 지 몇 년쯤 된다고 봐요? 이 세상에 비행기가 나온 지 몇 년쯤 돼요? 약 100년입니다. 비행기가 나온 지 약 100년 조금 넘었습니다만은 100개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성경 보십시오. 2600년 전인데 이스라엘 민족이 자기 고국으로 돌아가는데 구름이 떠오는 것처럼 비둘기가 자기 보금자리로 날아오는 것처럼 날아온다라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짐작을 하더라도 2600년 전에 어찌 그런 걸 짐작을 할 수 있겠어요? 지금부터 말입니다. 100년쯤 전에 어떤 사람이 <clears throat> 이제 이런 얘기합니다. 야, 조금 있으면 사람들이 야 공중으로 날아다닌다. 야, 이 미친놈아. 그런 허튼 소리 좀 작작해라. 사람이 어떻게 공중을 날아다녀? 그렇게 핀잔을 주고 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이 성경에는 2600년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온 세계에 흩어졌던 자리에서 자기 나라로 돌아갈 때에 구름이 둥둥 떠오는 것처럼 비둘기가 날아오는 것처럼 날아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나라는요, 삼면은 적국입니다. 삼면은 적국이고 한 면은 바다예요. 우리나라도 비행기로 오는 길, 일본에서 혹시 페리호를 타고 온다든지 어느 정도 가능한 얘기는 합니다만은 지금이니까 그렇지 전에는 그것도 없었죠. 우리나라 비슷한 나라입니다. 자기 나라로 돌아가려면은 비행기로 가는 길 말고는 없어요. 비행기로만 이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민족이 온 세계에서 돌아가는데 전부 비행기로 돌아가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여기 소련에 있는 유대인 40만 명 출국 허용하면서 이런 기사도 한번 난 적이 있습니다. 또 여기 보세요. 14,500명 단숨에 공수 비행기로 날랐다 하는 이디오피아 유대인 엑소더스. 이디오피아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을 비행기로 갑자기 이렇게 날라버렸습니다. 이상하게도 이디오피아 사람들은 색깔이 검은데도 그게 유대인들이래요.
그래서 이제 그들이 자기 나라로 돌아갈 때에 비행기로 갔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 말고도 이제 남북 예멘에서도 이제 비행기로 돌아가는 그런 기사도 있고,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는 전부 비행기로 자기 나라에 돌아가는 그러한 역사입니다. 그러면 이 성경대로 분명히 맞잖아요. 어떻습니까? 2600년 전에 이스라엘 민족이 자기 나라로 돌아갈 때에 구름처럼 비둘기처럼 날아온다. 미래도 한눈에 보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는 그렇게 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 말입니다. 성경은 사람의 말이 아니고 하나님이 사람에게 성령으로 감동을 주셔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게요. 또 예레미야서 31장 보세요. 8절입니다. 보라, 내가 그들을 북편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니 그들 중에는 소경과 절뚝발이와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하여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되 울며 올 것이며 그들이 나의 인도함을 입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로 넘어지지 아니하고 하숫가의 바른 길로 행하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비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여기도 보세요. 북편 땅에서 인도하여 낸다. 북편 땅에서 인도하여 낸다. 제가 아까 잠깐 보여드렸습니다마는 유대인이 40만 명, 이 신문이 1985년 12월자인데요. 40만 명이 출국 허용이 돼가 돌아왔고, 자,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누가 한번 대답해 보세요. 고르바초프라는 사람이 무슨 정책을 발표했어요? 고르바초프, 고르비라는 사람이 페레스트로이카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개혁 정책인데 실상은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지 그 페레스트로이카 정책은 소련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이 다 자유를 얻어가지고 이스라엘로 돌아가도 좋다는 그 정책입니다. 그 정책을 발표하고 얼마 후에 이 고르비라는 사람은 그만 연방국가가 없어지고 대통령 자리에서도 그만 물러나고 그렇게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소련에는 본래 유대인이 얼마나 살고 있었냐면은 해방 전에는 250만 명이 살고 있어요. 250만 명. 그런데 이제 이 소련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굉장히 핍박을 하고 밤중에 막 협박 전화를 걸면서 너희들 때문에 우리가 못 산다고 하고 돌을 던져가 창문도 깨지고 그러면서 이스라엘 사람이 굉장히 위협을 당하다가 이제 이 페레스트로이카 정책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부 자기 나라로 돌아갈 수 있는 이제 기회가 온 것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분명히 이 성경 말씀대로 불안해가 그들을 북편 땅에서 인도하여 낸다. 2500, 600년 전에 예언되어 있는 이 말씀대로 오늘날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 눈으로 볼 수 있는 이런 현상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실입니다. 성경은 어떤 사실을 말해놓은 거지 추상적으로 막연한 얘기를 그냥 꾸며서 한 얘기가 아니에요. 성경은 하나로부터 10가지, 100가지 전부가 사실이에요.